안녕하세요. 고갈 사연입니다. 사연 들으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바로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고갈사연 본인, 즉 저의 이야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브에서 고갈사연이라는 이름으로 활동 중인 평범한 30대 자영업자입니다. 지금 제 채널 구독자는 30명, 영상은 110개 정도 되는데 평균 조회수는 한 자릿수도 나오기 힘든 현실이에요. 처음에는 그냥 심심해서, 그리고 저도 사연 채널을 즐겨보던 시청자였기 때문에 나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싶었죠. 목소리는 AI 성우를 사용했고 이야기 구성은 직접 했습니다. 이야기를 짓는 건 생각보다 재밌었어요. 누군가의 인생을 대신 상상하고 감정을 담아 글을 쓰고 그걸 영상으로 만들어내는 과정이 저한텐 꽤 의미 있었거든요. 하지만 현실은 너무 냉정하네요. 유튜브 알고리즘의 벽. 처음에는 그냥 영상을 올리면 누군가는 보겠지 싶었어요. 하지만 그런 일은 없더라고요. 정말 조회수 0이 며칠 동안 계속되면 사람 마음이 휙 꺾입니다. 내가 지금 뭐 하는 거지? 싶기도 하고, 이거 어차피 아무도 안 볼 건데 왜 이렇게 시간 들이지? 라는 생각도 들고요. 심지어 구독자 한 명이 늘면 그렇게 신기하고 기쁜데 그게 누구인지는 모른다는 점이 또 이상하게 외롭더라고요. 댓글은 아직도 거의 없어요. 주변 사람들에게 말 못하는 현실. 이 채널에 진심을 다하고 있다는 걸. 사실 누구에게도 말 못했어요. 가족에게도 친구에게도요. 혹시라도 야, 너 아직도 그거 하냐? 소리 들을까 봐요. 창피해서라기보다는 그 말이 현실이 되는 게 무서운 거죠. 정말 제가 실패한 거라는 걸 인정하게 될까 봐요. 밤늦게 대본 쓰고 AI 음성 편집하고 썸네일도 하나하나 만들어요. 잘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근데 정말 이게 맞는 방향인지, 내가 너무 무모한 건 아닌지 갈피를 못 잡겠어요. 포기할까? 아니면 계속할까? 사실 요즘 정말 고민이에요. 이대로 접을까? 아니면 조금만 더 버텨볼까? 사연은 넘쳐나고 전 아직 이야기할 게 많은데 그걸 들어주는 사람이 없다는 게 너무 허무하거든요. 사람들은 흔히 말하죠. 꾸준히 하면 언젠가는 터진다. 근데 그 언젠가가 1년 뒤인지 10년 뒤인지 아무도 말 안 해줘요. 그 터지는 순간까지 내 생활과 감정을 어떻게 지켜야 할지는 아무도 얘기 안 해줘요. 끝으로 혹시 이 영상을, 이 글을 보게 된 당신이 있다면 정말 감사해요. 당신이 제 3000번째 구독자가 되어준다면 그건 저에게 세상이 하나 더 열린 느낌일 거예요. 고갈사연이라는 이름처럼 저는 매일 소재에 목마르고 감정이 고갈돼가는 느낌 속에서도 계속 무언가를 짜내고 있어요. 그래도 이 이야기를 누군가 한 명이라도 봐준다면 그걸로 하루는 버틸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이건 단순한 조회수 게임이 아니라 저 자신을 증명해 나가는 과정이라 믿고 있으니까요. 아직은 작고 보잘것없지만 언젠가는 고갈 사연을 듣고 울고 웃는 사람들이 생겼으면 좋겠어요. 그날까지 저는 계속해보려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해두시고 다음 소식 빠르게 만나보세요.